이천이십육 년 갑목 일간 운세병오년의 흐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갑목 일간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갑목 일간을 가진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어떤 흐름 속에 있게 될지, 무엇을 조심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갑목은 십간 중 첫 번째로 큰 나무를 상징합니다. 소나무나 참나무처럼 곧게 뻗어 올라가는 교목의 기운이죠. 그래서 갑목일간은 원칙을 중시하고 곧은 성품의 리더십이 있으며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천간이 병이고 지지가 오인데 둘 다 화에 속합니다. 그것도 양화로 매우 강렬한 불 기운입니다. 한여름 뜨거운 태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천간지지가 모두 같은 오행인 해는 그 기운이 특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제 갑목과 병오의 관계를 보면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낳는다. 즉 나무는 불의 연료가 됩니다. 나무를 태우면 불이 활활 타오르죠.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상생관계라고 하고 갑목 입장에서 병화는 식상, 구체적으로는 식신에 해당합니다. 식상은 자신이 생산하고 만들어내는 것, 표현하고 창작하는 것, 자유로운 활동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무가 불을 생한다는 것은 나무의 에너지가 불로 빠져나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설기라고 합니다. 갑목의 기운이 병화로 계속 흘러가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은 천간지지 모두 화이니까 이 설기가 일 년 내내 강하게 작용합니다. 큰 나무가 일 년 내내 불에 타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불은 활활 타오르지만 나무는 점점 말라갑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단순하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갑목이 너무 강해서 균형이 필요했다면 병화가 와서 에너지를 적절히 빼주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줘야 잘 자라듯이 말이죠. 하지만 원래 갑목이 약했다면 여기에 설기까지 강하게 작용하면 기운이 너무 빠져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주 전체를 봐야 정확하지만 일단 갑목일간의 기본적인 흐름을 말씀드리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갑목일간은 전체적으로 활동과 표현의 해가 됩니다. 식상의 기운이 강하니까 가만히 앉아있기보다는 밖으로 나가서 활동하고 싶고 자신을 드러내고 싶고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싶은 욕구가 강해집니다. 실제로도 그런 기회들이 많이 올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자신의 아이디어를 제안하거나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거나 창작 활동을 하거나 이런 일들이 많아집니다.
말도 많아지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늘어납니다. 전반적으로 역동적이고 활발한 한 해입니다. 직업적으로 보면 아이디어가 잘 나오고 기획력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창작, 기획, 마케팅, 교육, 강의, 컨설팅 같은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오고 그것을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가 올 수도 있고요. 프레젠테이션이나 발표를 잘하게 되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능력도 좋아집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너무 많은 일을 동시에 벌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식상이 강하면 욕심이 생깁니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여기도 참여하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그런데 다 하려다가 에너지가 분산되고 결국 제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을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면에서는 지출이 많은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기가 강하면 돈도 나가기 쉽습니다. 자기개발비, 교육비, 취미활동비, 사교비, 접대비, 여행비 이런 것들이 늘어납니다. 이 지출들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자신에게 투자하고 경험을 쌓는 것이니까요. 다만 과하지 않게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과시를 위한 소비는 조심해야 합니다. 식상이 강하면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욕구가 커지는데 그러다 보면 필요 이상으로 돈을 쓰게 됩니다. 비싼 물건을 사서 자랑하고 싶고 사람들에게 한턱 내고 싶고 하지만 그렇게 쓴 돈이 나중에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예산을 미리 세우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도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투기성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매출은 늘어날 수 있지만 비용도 함께 늘어나기 쉬우니 순이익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체력 관리가 핵심입니다. 목생화로 갑목의 기운이 계속 빠져나가니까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활동이 많아지고 바빠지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체력이 떨어집니다. 큰 나무가 계속 불에 타면 결국 말라버리듯이 휴식 없이 계속 활동만 하면 몸이 지칩니다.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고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또한 화기가 강한 해니까 열과 관련된 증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소화기 계통, 심장, 혈압 같은 부분을 주의해야 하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목은 간담과 연결되니 술과 야식도 조심해야 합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몸에서 신호가 오면 바로 쉬어야 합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이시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는 활발해집니다. 식상은 소통과 표현을 의미하니까 사람들과 만나고 이야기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많고 네트워킹도 확장됩니다.
모임이나 행사에 참여할 기회도 늘어나고요. 대체로 유쾌하고 즐거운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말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식상이 강하면 말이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말을 하거나 남의 비밀을 누설하거나 자랑을 너무 하거나 또한 사교 활동이 너무 많으면 피곤합니다. 모든 모임에 다 참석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겉으로만 넓고 깊이 없는 관계보다는 깊이 있는 몇 명의 관계가 더 가치 있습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만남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활발하게 연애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표현력도 좋아지고 매력도 발산되니까 이성에게 어필하기 좋습니다. 다만 너무 가볍게 시작하지 말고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혼을 생각하신다면 더욱 신중해야 하고요. 기혼이신 분들은 배우자와의 대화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가족 활동이나 여행도 좋은 시기입니다. 다만 바쁜 일정 때문에 가족과 시간을 충분히 보내지 못할 수 있으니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와 관련된 일이 많을 수 있습니다. 식상은 자식을 의미하기도 하니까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시기별로 다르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중에서도 특히 여름철 유월부터 팔월까지는 설기가 가장 강한 시기입니다. 화의 계절이니까 병오의 기운이 극대화되는 것이죠. 이 시기는 활동이 가장 많고 기회도 많지만 동시에 소모도 가장 큽니다. 건강관리를 특히 신경 써야 하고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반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가을철은 금의 계절입니다. 금극목으로 갑목이 극을 받는 시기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르듯이 압박감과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한 결정은 피하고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겨울철은 수의 계절입니다. 수생목으로 갑목을 생해주는 시기죠. 재충전의 시기입니다. 조용히 내실을 다지고 공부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봄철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목의 계절이니까 갑목이 왕성해지는 시기입니다. 체력도 회복되고 기운도 좋아지니 새로운 시작에 좋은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을 잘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첫째는 적극적으로 활동하되 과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식상의 해니까 활동하는 것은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도전하세요. 하지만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버리지 마세요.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자기 표현과 창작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만들거나 무엇이든 자신을 표현하는 활동을 해보세요. 강의나 교육도 좋고 에스엔에스 활동도 괜찮습니다.
다만 과신은 조심하세요. 셋째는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것입니다. 정기 검진을 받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충분히 자고 적절히 운동하세요. 넷째는 재물관리입니다. 예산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은 좋지만 과시 소비는 피하세요. 다섯째는 인간관계에서 말을 조심하고 경청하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수 기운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갑목은 수생목으로 물이 필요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 수영이나 온천 같은 물과 관련된 활동을 하시고 검은색이나 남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하세요. 일곱째는 가을철을 특히 조심하는 것입니다. 구월부터 십일월은 금극목의 시기니까 무리한 일정을 피하고 여유있게 계획하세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은 일간만 본 기본 운세라는 점입니다. 실제로는 연주, 월주, 시주와 대운, 월운까지 모두 종합해서 봐야 정확합니다. 같은 갑목일간이라도 일지가 무엇이냐에 따라 다릅니다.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각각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갑오일주라면 일지에 이미 화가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가 오면 화가 겹치니까 설기가 매우 강해집니다. 반면 갑자일주는 일지에 수가 있어서 갑목을 생해주니까 이천이십육 년 설기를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차가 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노력과 선택입니다. 사주는 경향성을 보여줄 뿐 운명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좋은 운이 와도 노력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고 나쁜 운이 와도 슬기롭게 대처하면 잘 넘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갑목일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의미 있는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